안녕하세요. 다양한 임영웅님 뉴스 및 정보를 전달하는 영웅천하입니다. 새로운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가수 임영웅님, 이찬원님, 김호중님이 12월에 이어 2021년 1월 새해 첫 기부천사로 선정됐다고 셀럽 인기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이 6일 밝혔습니다. 임영웅님, 이찬원님, 김호중님은 최애돌 셀럽에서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누적 순위에서 각각 1, 2, 3위를 차지하며 제6대 기부천사로 등극했습니다. 이는 100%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최애돌 셀럽은 매달 5일까지의 투표 결과를 반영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1에서 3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하고 기부합니다. 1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임영웅님, 이찬원님, 김호중님은 장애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후원하는 밀알복지재단에 총 150만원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15일부터 임영웅님, 이찬원님, 김호중님의 광고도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습니다. 누적 점수 2998점으로 3000점 만점에 다다르며 1위에 등극한 임영웅님은 음원 플랫폼 지니뮤직에서 2020 지니 연말 결산에 올해의 가수 1위에 선정되어 명실상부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오는 9일과 10일 개최되는 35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출연해 무대를 꾸밉니다. 2957점을 받아 2위로 선정된 이찬원님은 지난 4일 유튜브 채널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의 웹 예능 플레이리스트에서 2020년 뜨거웠던 팬들의 사랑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신곡 소식을 전하며 정통 트로트라는 힌트를 밝힌 이찬원은 팬클럽 찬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3위에 이름을 올린 트바로티 김호중님은 팬더 마리스로부터 3000점 만점 중 2942점을 받았습니다. 2020년 역대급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며 K트롯은 물론 K클래식의 이례적인 새바람을 일으킨 김호중님은 지난 3일 유럽 빌보드 차트 TOP10 앨범에서 클래식 미니 앨범으로 4위와 5위를 차지하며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또 다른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All New 렉스턴의 선전은 한 사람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바로 임영웅님입니다. 지난해 11월 4일 신차 출시 이벤트로는 업계 최초의 신곡 발표 컬래버레이션 All New 렉스턴 랜선 쇼케이스와 임영웅님은 쌍용자동차 공식 유튜브 채널과 네이버 자동차 페이지를 통해 방송됐습니다. 이 행사에서 발표된 히로는 쌍용자동차와 임영웅의 공동작업을 통해 완성됐으며 All New 렉스턴의 브랜드송으로 사용되고 각 음원 사이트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음원 플랫폼 멜론 신청을 통해 선정된 150명의 패널들과 소통하며 진행되는 이 이벤트는 아나운서 이혜성님의 사회로 가수 임영웅님, 전 국가대표 골키퍼 김병지님, 카레이서 서주원님이 출연해 직접 시승하면서 경험한 All New 렉스턴의 매력을 전했습니다. 또한 임영웅과 영화배우 박성웅님과 신은정 부부의 TV 광고와 더불어 박성웅님이 열연한 바이럴 영상이 동시 공개됐으며 이 영상은 영화 신세계의 명장면을 패러디한 시리즈 영상으로 All New 렉스턴의 안전성과 인포콘의 편리함을 뜻밖의 재미와 함께 전달했습니다. 임영웅님을 메인으로 내세워 프로모션을 펼쳤던 All New 임영웅의 남다른 영향력을 실감케 합니다. 한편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방송통신광고 통계조사 따르면 2020년 소비자가 가장 좋아하는 광고 모델 조사에서 임영웅님은 7위에 올랐습니다. 조사 대상은 전국만 20에서 59세 남녀 1000명이며 조사 기간은 2020년 11월 13일부터 11월 17일까지 5일간이었습니다. 특급 스타들이 포진한 분야에서 TOP10에 오른 것입니다. 임영웅님은 지난 7월에는 MTN 방송광고 페스티벌에서 CF 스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상 새로운 트로트 뉴스 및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꼭 필요로 하는 트로트 정보들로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